안녕하세요. 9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우리 출애굽기 19장에 있는 귀한 말씀 14절부터 25절 주님을 인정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다음에 3개월이 되던 셋째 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산에 가자 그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불 가운데 강림하셔서 모세와 아론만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주의를 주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임재하는 모습에 대해서 아주 기적적이고 신비한 모습으로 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떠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이 말씀을 바라봐야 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어떤 임재의 모습, 구름이 가득 차고 불이 임하고 이런 내용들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겠죠. 또 거기에 나팔 소리가 점점 커졌다. 불 가운데 강림하셨다. 이런 모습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우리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처음으로 음성으로 대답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 모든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만 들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부 들었다는 사실이죠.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중요시 여겨야 되는가? 이제 나중에는 이 말씀이 십계명과 율법으로 나오고 있고요. 우리 신약에는 성경의 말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줬다면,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성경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나중에 율법으로 임하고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번개도 아니고 천둥소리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오늘 직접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많은 기적적인 현상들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방언을 할 수도 있고 예언을 할 수도 있고 또 병 고치는 능력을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성경이라는 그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주님의 음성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는 성경이고, 어떤 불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 천둥소리 같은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연기가 자욱한 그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 이런 모든 어떤 눈에 보이는 외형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가장 소중한 것이 없다. 불도 사라지고 연기도 사라지고 모든 소리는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아있다라는 것을 놓치지 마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 성경을 놓치지 않는, 그리고 성경의 그 말씀이 가장 소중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이 시내산 자체가 거룩한 곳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시내산의 임재함으로 마치 이 시내산이 성전의 지성소처럼 사람은 들어갈 수 없고 오직 대제사장인 모세와 아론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이 경계선을 그어놓고 지금 모세와 아론만을 그곳에 들어오라고 허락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 지금 시내산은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갑자기 거룩한 하나님의 지성소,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임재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를 통해서 지금 이 시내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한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현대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오늘 우리가 있는 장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곳이라면 그곳이 바로 가장 거룩한 장소요, 그곳이 가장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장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있는 직장, 내가 있는 가정, 내가 있는 교회, 내가 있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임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시내산이 거룩한 곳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곳, 내가 주님과 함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장소입니다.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 오늘도 여러분이 이 말씀 듣는 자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가 되고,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자리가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자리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용하는 모세와 아론이 그 올라갔던 그 자리가 되어 오늘도 거룩함과 성결함이 여러분을 사로잡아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하루, 거룩한 장소, 거룩한 직장, 거룩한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내산에 강림하신 우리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거룩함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 우리도 알게 하시고, 그러나 그 죄인됨을 깨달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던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이 성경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룩한 장소임을 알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바로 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직장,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에서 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 능력을 맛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같이 묵상하시면서 이 말씀 기억하시고, 주여 오늘도 내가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내가 있는 어디든지, 내가 서 있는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그 임재를 놓치지 않는 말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